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아, 대통령이 구속 석방되자 정말 어, 놀랍고도 반가운 뉴스가 또 나왔는데요. 바로 이거죠. 어, 내란죄 재판 공소기각이 될 가능성이 컸다. 어, 예전부터 이런 말이 있었지만 이게 다시 이제 새삼 부각이 됩니다. 공소기각이 뭐겠습니까? 지금 기소를 했는데 그게 에, 무효가 되는 겁니다. 취소가 되는 겁니다. 에, 공소기각, 이걸 통해서 대통령이 완전히 에, 탄핵 에, 재판에서도 뭐 이길 수도 있는 어, 조건을 만들 수도 있을 텐데요. 어, 이제 공소기각을 당장 해주면 가장 좋겠지만 이건 시간이 조금 걸리겠죠. 그래서 탄핵 재판을 좌우지간 시간을 조금 벌어서 어, 최소 한 한 주 혹은 두 주라도 늦출 수 있으면은 어, 대통령이 완벽한 승리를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공소기각, 아, 이것을 지금 주장하는 어, 인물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인물이 놀랍게도 윤 대통령에게 그닥 그렇게 우호적이지 않은 김웅 전 국민의힘 의원입니다. 이 김웅 전 어, 의원은 검사 출신이죠. 어, 그리고 호남 쪽에 이제 연고를 두고 있고요. 유승민에 의해 가지고 이제 정치권으로 이제 입문된 그런 인물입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유승민계로 불렸었는데 요즘은 뭐 유승민계로 보기 어렵습니다. 유승민이 워낙 존재감이 없다 보니까 유승민계라는 말 자체가 거의 이제 의미가 없죠, 이제는. 그런데 이거는요, 충분히 이제 놀라운 뉴스일 수밖에 없는 게, 어, 대통령이 공소기각에 의해 가지고 형사재판 전체가 이제 무효가 되기 때문에요. 완벽하게 이제 어, 법정 구속이라든가 이런 것을 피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든 거죠. 물론 공소기각된다 그래서요, 어, 이 저들 행태로 봐서는 어, 대통령을 그냥 그대로 놔두지는 않을 겁니다. 어, 지금 현재 탄핵 세력들은 어, 설령 공소기각이 온다 하더라도 나중에 에, 뭐 무슨 짓을 또 할 겁니다. 어, 계속해서 이제 싸워나가는 그 과정이 될 텐데, 탄핵 재판에서 승리할 경우에는 뭐 완전히 이제 그것으로부터 어, 내란죄로부터 내란 수괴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그런 혐의로부터 벗어나는 것은 확실한데, 탄핵 재판에서 승리하지 못할 경우에는 또다시 그게 들어옵니다. 이번에 공소기각이 된다 하더라도 또다시 저들이 어, 기소를 또 하도록 어, 유도를 할 겁니다. 좌우지간 어, 대통령에게는 뭐 이 탄핵 재판이 이제 모든 것이 걸린 all or nothing 게임입니다. 이기면은 모든 걸 다 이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에, 대통령이 생각했던 계엄 때 구상했던 그 모든 것을 이룰 수가 있고요. 이제는 뭐 직무 복귀하게 되면 바로 부정선거 척결에 들어가겠죠. 아, 충분히 이제 그것이 가능하고요. 트럼프와 공조하에 진짜로 어, 제대로 된 대한민국 정상화, 반국가 세력 소탕작전이 어, 벌어질 겁니다. 그런데 탄핵 재판에서 상승하기 좀 저 싫지만 뭐 만일에 좋은 결과가 아니 나올 때 그때는 뭐 이거 공소기각이 이번에 된다 손 치더라도 어 저들이 또다시 엮을 겁니다. 아, 내란죄를 적용해 가지고 엄청난 어, 어떤 범죄 혐의를 아주 뭐 들이댈 것으로 어, 보는데요. 그것은 불을 보듯 뻔하다. 자, 지금 이 관련 뭐 뉴스가 나왔습니다만, 어, 지금 민주당에서도 지금 상당히 두려워하는 게 이거 공소기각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법원에서 대통령에 대해서 어, 구속 취소하는 것을 보면서 법원을 또 저들 입장에서는 어, 완전히 에, 법원은 자신들의 에, 뜻대로 움직인다라고 그동안 보고 있었던 그런 측면도 있는데 아닐 수도 있겠다. 조희대 체제는요, 이재명에게도 백 퍼센트 만족스러운 체제는 아닐 것입니다. 우리 이제 애국우파 자유보수들이 볼 때도 그렇지만, 그래서 이재명이가 보면요, 그 공직선거법도 일 심에서 징역 일 년, 집행유예 이 년, 어마어마한 어떤, 어, 결과가 나왔잖아요. 그게 이제 삼월 이십육일입니까? 선고가 얼마 지금 남지 않았습니다. 에, 상당히 이제 불안할 수밖에 없죠. 이재명으로서도요. 아, 법원 저거, 어, 어, 저대로 두면은 내가 위험하다라고 느낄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검사 출신 김웅 전 국민의힘 의원, 자, 공소기각 가능성이 높다고 새삼 아주 중요한 시점에서 이것을 이제 언급했습니다. 자신의 페이스북에 앞으로 영향을 미칠 중요한 부분은, 어, 수사 과정 적법성에 의해 의문이 든다라는, 어, 법원 판단이라고 하는 결정문이 있었죠. 어, 대통령 구속 그 석방할 때 그 담당 판사 지귀연 부장판사죠. 이 사람이 단순히 날짜 계산, 뭐 시간 계산이 잘못했다라는 그런 어떤 기계적인 어떤 이유 말고도요, 수사 과정 적법성에 의문이 든다라는 그런 어떤 결정문이 담긴 표현이 있습니다. 이것을 기초로 향후 재판을 전망해 보면은 재판부는 형법, 음, 제삼백이십칠 조 공소기각의 판결이라는 게 있는데요. 거기에 제이 호 항목을 보면은 공소제기의 절차가 법률의 규정에 위반하여 무효인 때에 따라 법원이 공소기각 판결을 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야, 놀라운 일입니다. 이거는 이제 대통령 변호인단에서 분명히 공소기각을 요청할 가능성이 크다, 크다. 이렇게 봐야죠. 이걸 빨리 속전속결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어, 현재 재판은 조금 저, 지연을 시키고 이, 이 재판은 공소기각 요청을 빨리 이끌어내 가지고요. 만일에 현재 재판 전에 공소기각이 터지면 게임 끝이다. 자, 그리고 특히 김웅 전 의원은요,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이십오 부, 어, 지귀연 부장판사가 구속 취소 결정을 내린 까닭이 구속기간 경과 후 기소되었다. 이거 자체도요, 이 법을 어긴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공수처에 내란죄 수사권이 없다라는 점.
그리고 세 번째, 공수처 수사 과정 적법성에 의문의 여지가 있다. 그리고 네 번째, 공수처와 검찰이 신병 인치 절차가 없었던 점 등, 어, 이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어떤 이유로 어, 검찰이 윤 대통령을 내란죄 기소한 자체를 어, 이거 자체가 이제 불법적인 그런 어떤 어, 요소가 많기 때문에 더 이상 재판을 어, 진행하지 못할 것으로 이제 보고 있죠. 에, 다만 김웅 전 의원은 공소기각 판결은 확정 판결을 받은 동일한 사건에 대해 향후 달리 판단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기판력이나 일사부재리, 확정 판결이 난 동일한 사건을 두 번 다루지 않는다가 적용되지 않는다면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 내란죄로 다시 기소할 수 있다. 이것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탄핵 재판에서 대통령이 승리하면은 다시 기소 뭐 될 수도 없고요. 어, 탄핵 재판에서 승리하지 못하면 또다시 기소할 겁니다. 그러니까 에, 모든 것은 탄핵 재판에서 끝나는 거죠. All or nothing입니다. 그야말로 전무 아니면 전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에, 김웅 전 의원은요, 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때는 내란죄 수사권이 있는 경찰이 수사해 검찰로 송치한 뒤 검찰이 기소하거나 어, 특검을 통해 수사 기소하는 방법만이 가능하다. 어, 공수처는 끼어들면 안 된다. 에, 김웅 전 의원은 결국 이 사태는 무능한 공수처가 야기했기에 공수처 해체가 정답이다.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자, 이 기사가 나간 지 에, 시간이 약 한 그 열두 시간 이상 좀 됐거든요. 네이버에 걸린 기, 에, 그 댓글을 쭉 보니까 에, 기각이 아니라 각하입니다. 이런 댓글도 있고요. 홍장원 메모 보고 증거라고 하는 놈들은 다 정신병자들이다. 이런 것도 있고요. 어, 대통령은 내란죄도 아닐 뿐더러 구속 취소 인용 판결문에도 적혀 있잖아요. 어, 공수처랑 검찰 내란죄 수사권 없다고 공소기각이 합리적인데요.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에, 공수처는 즉시 해체가 답이고 허접한 에, 공수처를 만든 문통과 민주당은 사과해라. 에, 기각이 아니라 각하 아님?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에, 우리 저 네티즌들이 예리합니다. 기각이 아니라 각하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이야기합니다. 각하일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근데 공소기각이라는 게 원칙적으로 존재하기 때문에 공소각하라는 거는 흔치 않습니다. 공소기각은 자주 있어도요. 자, 에, 반국가 세력 척결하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이재명은 무조건 구속되어야 한다. 죄를 지었으면 벌을 받아야 한다. 에, 윤 대통령 탄핵과는 상관없이 이재명의 구속을 대부분 정상적인 국민이 원한다.
공수처 해체는 당연하고 불법 행위에 대해서 오동근과 관련 검사들의 처벌이 필요하다. 에, 뭐 이런 식으로 전부 댓글이 위에서부터 제가 쭉 이렇게 차례대로 읽, 읽어오고 있는데요. 전부 대통령에게 우호적인 그리고 민주당에 에, 비난을 하는 그런 댓글입니다. 와, 우리 국민들 정말 완전히 개봉됐습니다. 이 네이버 댓글은 이제 중립지대 아닙니까? 그런데도 여기 상단에 추천 수, 순, 순으로 제가 읽고 있는데요. 전부 다 그렇습니다. 이 사태 무능한 공수처가 이야기했다. 해체가 정답이다. 첫 단추가 잘못 끼워진 것이, 것이다. 박선원, 김병주, 박범계, 부성찬 수사해라. 오동원도 답 나온다. 에, 내란은 개뿔, 탄핵 남발시켜 나라를 엉망으로 만든 놈들이 내란범이고 불법으로 대통령 구속한 공수처가 내란범이다. 자, 이런 식입니다. 와, 정말 대단합니다. 에, 대통령의 계엄을 내란으로 둔갑시키며 사기 탄핵에 불법 수사, 불법 체포, 불법 구속 기소한 사실로 구속이 석방되었으니 마땅히 각하나 기각하는 것이 당연지사의 사필 규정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국민들을 보더라도 대통령은 조만간 구속 이제 석방이 된 것에 그치지 않고 공소 기각의 가능성도 굉장히 큽니다. 그렇지만 공소 기각은요, 타이밍의 문제가 딱 걸려 있어요. 에, 이게 지금 당장 어, 시작해야 됩니다. 월요일, 에, 오늘 당장 시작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그거를 변호인단 쪽에서 바로 들어가야 됩니다. 들어가고 가면서 어, 이 이왕이면은 될 수, 될 수 있는 대로가 아니고 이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조건인데 탄핵 재판보다 먼저 공소기각이 에, 떨어지도록, 그러면 탄핵 재판도 어마어마한 영향을 받겠죠. 그러면 탄핵에서도 승리한다. 어, 각하가 되든 뭐 기각이 되든 승리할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대통령은 곧 어, 직무 복귀할 것이다 라는 희망 섞인, 섞인 그런 뉴스들이 에, 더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런 속에서도 공소기각이 가장 큰 완벽한 에, 뒷받침이 되겠죠. 자, 누리피디 김준희였습니다.